K-팝이 왜 세계를 집어삼키는가? K-팝이 세계를 장악한 진짜 이유. 지금 세계는 자신들이 무엇에 빠진지도 모르고 한국어를 따라 부르고 있습니다. 2020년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실제로 목격하고 있는 변화 그 자체입니다. 과거에는 상상하기 어려웠던 일이 지금은 당연한 듯 일어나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한국어 가사가 들리고 한국 아이돌의 안무가 따라되고 한국 발매 시간이 되면 해외 팬들이 밤을 새워 기다립니다. 그들은 한국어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런데도 한국어를 따라 부르고 한글을 검색하고 발음을 연습합니다. 이 현상은 도대체 왜 일어나는 걸까요? 무엇이 세계를 이토록 매혹시킨 걸까요? 그리고 왜 하필 한국일까요? 사실 이 질문을 이해하려면 먼저 세계 음악 시장의 흐름을 알아야 합니다. 지난 100년 동안 세계 음악은 영어권이 지배했습니다. 미국과 영국이 만든 음악이 곧 세계 표준이었고 언어 자체가 음악의 허들처럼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영어가 아니라면 글로벌 히트는 불가능하다는 게 업계의 정설이었죠. 그러나 2010년대 말부터 그 흐름이 눈에 띄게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대형 히트곡들이 반복되는 패턴에 갇히고 음악 시장 자체가 피로감을 드러냈습니다. 새로운 감정, 새로운 감성, 새로운 이야기를 갈망하던 세계가 갑자기 한국이라는 나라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국 음악에는 세계 음악, 특히 미국 음악이 잃어버린 감정의 깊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짧은 시간에 전쟁, 경제성장, 압축 근대화, 세계화, 디지털 혁신까지 겪어낸 나라입니다. 압축된 감정의 역사 전체가 한국 대중음악 안에 녹아 있습니다. 한국은 희로애락을 극도로 진하게 표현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고 그 정서는 K-팝의 가사와 멜로디, 안무, 표정, 화면 구성에 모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노래는 한국어를 모르는 외국인에게조차 감정으로 꽂혀버립니다. 감정은 언어보다 빠르게 전달되니까요. K-팝의 첫 번째 힘은 바로 이 감정의 깊이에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만으로 전 세계를 뒤흔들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K-팝의 진짜 위력은 복합문화 시스템에 있습니다. 한국은 음악만 수출하지 않습니다. 음악 퍼포먼스, 패션, 스토리, 영상미, 팬덤, 전략까지 모두 결합한 형태의 패키지를 수출합니다. 다시 말해 K-팝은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하나의 완전체 문화 상품입니다. 예를 들면 한국 아이돌의 뮤직비디오는 영화처럼 촬영됩니다. 카메라 워크, 조명, 색감, 편집 리듬까지 너무 정교하기 때문에 그 자체로 시각 예술입니다. 퍼포먼스는 어떨까요? 완벽한 군무, 일사불란한 합, 그리고 순간적인 표정 변화까지 치밀하게 계산되어 있습니다.
이 수준의 퍼포먼스를 구현하려면 수년간의 연습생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그 시스템은 전 세계 어디에도 없습니다. 미국이나 유럽이 아무리 K-팝을 따라하고 싶어도 같은 완성도가 나오지 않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한데 묶어주는 것이 바로 팬덤 구조입니다. 한국의 팬덤 문화는 세계 음악 시장에서 완전히 새로운 차원을 만들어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고 끝내지 않습니다. 그들은 커뮤니티를 만들고 번역 계정을 운영하고 홍보하고 기부 프로젝트까지 진행합니다. 이건 소비가 아니라 생산입니다. 팬들이 직접 콘텐츠를 재생산하고 확산시키고 전파합니다. 해외에서는 이런 문화가 거의 존재하지 않았기에 K-팝 팬덤의 결속력은 외국인들에게 엄청난 충격이었습니다. K-팝 팬은 소비자가 아니라 참여자입니다. 그리고 세계는 이 참여형 문화를 처음 경험하고 완전히 빠져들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신기한 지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원래 음악은 언어의 장벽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K-팝은 오히려 언어가 장벽이 아니라 매력이 되어버렸습니다. 한국어는 음절의 리듬감이 뛰어나고 발음의 텐션이 독특해서 외국인들이 듣기 좋습니다. 무엇보다 한국어는 감정을 세밀하게 표현할 수 있어서 노래의 감정선을 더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니 외국인 입장에서는 한국어 가사가 이해되지 않아도 느껴지는 것입니다. 음악의 본질은 결국 감정이니까요. 그래서 지금 세계는 자신들이 무엇에 빠졌는지도 모른 채 한국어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디지털 환경을 받아들인 나라입니다. 초고속 인터넷, 유튜브 소비 세계 1위권, OTT 적응력 최고 수준. 이런 환경에서 한국의 콘텐츠 제작 역량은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K-팝은 디지털 시대가 필요로 하던 콘텐츠의 형태를 정확히 충족했습니다. 짧지만 강렬한 후렴 구조, 숏폼에 최적화된 퍼포먼스, 극도로 시각적인 MV, 실시간 소통이 가능한 플랫폼 전략. 세계가 숏폼에 빠져갈 때 한국은 이미 숏폼의 본질을 이해하고 스토리를 다시 얹었습니다. 그래서 K-팝은 짧게 소비되어도 여전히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는 겁니다. 여기에 K- 드라마와 K- 영화까지 힘을 더했습니다. 전 세계가 한국 드라마에 빠지면서 자연스럽게 한국어 노출량이 폭증했고 한국 문화 전반이 세계인의 일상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음악, 드라마, 영화, 예능, 패션, 뷰티, 심지어 음식까지 하나의 문화권처럼 연결되면서 한국어는 단순한 언어가 아니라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K-팝은 이 브랜드의 정중앙에 서 있는 엔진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한국은 늘 새로운 것을 만들 줄 아는 민족입니다. 우리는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새로운 감정, 새로운 스타일, 새로운 세계관을 만들어냅니다. 서구 음악 시장이 오랫동안 유지해온 질서와는 완전히 다른 감성, 다른 서사, 다른 미감을 한국이 제공하기 시작한 순간 세계는 눈을 뜨게 된 것입니다. 음악 산업의 오래된 공식이 깨지고 새로운 패러다임이 등장했습니다. 한국은 이 새로운 음악 문명의 시작점에 서 있습니다. 결국 K-팝이 세계를 장악한 이유는 단 하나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감정의 깊이, 기술적 완성도, 스토리의 힘, 팬덤의 구조, 디지털 문화, 한국어의 매력, 사회적 에너지, 산업 생태계까지 모든 것이 합쳐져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K-팝은 우연이 아닙니다. 운도 아닙니다. 한국이라는 나라 전체가 만들어낸 복합문화 기술의 산물입니다. K-팝은 왜 세계가 따라갈 수 없는가? K-팝을 만드는 방식의 차이입니다. 대부분의 나라는 재능 있는 가수를 발굴하는 방식으로 음악 산업이 돌아갑니다. 하지만 한국은 다릅니다. 한국은 가수를 제작합니다. 연습생들은 길게는 10년 이상을 노래, 춤, 발성, 체력 훈련, 표정, 카메라 워킹, 심지어 예능감까지 철저하게 훈련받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한 음악 교육이 아니라 복합 예술인을 만들어내는 전문 훈련 과정입니다. 이런 구조는 미국이나 유럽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즉, K-팝은 처음부터 아티스트 시스템이라는 기반을 갖고 출발하기 때문에 겉모습만 따라한다고 재현될 수 있는 문화가 아닙니다. 퍼포먼스 수준의 차이입니다. K-팝의 군무는 세계 어느 음악 시장에서도 찾기 어려운 수준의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수많은 멤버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움직이고 손끝과 시선, 표정까지 통일합니다. 이는 단순한 안무가 아니라 집단 미학입니다. 한국은 역사적으로 집단적 조화와 균형미를 중요하게 여겨왔고 이러한 문화적 감각이 퍼포먼스에도 반영됩니다. 서구권 아티스트들은 개인 중심의 퍼포먼스에 익숙하기 때문에 K-팝의 집단 퍼포먼스 구조를 그대로 모방하기 어렵습니다. 문화적 기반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뮤직비디오의 완성도와 영상미가 압도적입니다. 한국의 MV 제작 기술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영화 같은 카메라 워크, 색감, 세트 디자인, CG 기술, 편집 리듬까지 모든 요소가 매우 치밀합니다. 이는 한국이 오랜 시간 디지털 콘텐츠 제작 강국으로 성장해온 환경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유튜브, OTT, 숏폼 콘텐츠 제작 기술이 빠르게 발전했고, 이러한 기술적 토양이 K-팝 MV의 완성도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다른 국가에서는 이 정도 투자를 꾸준히 유지하기 어렵고 그만큼의 노하우도 축적되지 않았습니다. 이 세계관은 음악, 안무, 패션, 콘셉트, 사진까지 모두를 하나로 묶습니다. 세계관이 존재한다는 것은 팬들에게 참여할 공간을 제공한다는 의미입니다. 서구권 음악 시장에서는 이러한 구조가 거의 존재하지 않으며 그래서 K-팝과 동일한 팬덤 몰입도를 만들기 어렵습니다. 팬덤 문화의 차원 차이입니다. K-팝 팬덤은 단순한 음악 소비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번역, 편집, SNS 홍보, 스트리밍 파티, 생일 광고, 기부 프로젝트 등 능동적 활동을 펼치는 참여형 공동체입니다. 팬덤이 직접 콘텐츠를 확산시키면서 K-팝은 국가를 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갑니다. 서구권 팬 문화는 개인 소비 중심이기 때문에 이런 집단적 확산 시스템을 재현하기 어렵습니다. 즉, K-팝은 팬덤 자체가 엔진이자 미디어입니다. 한국어 자체가 K-팝의 중요한 차별점입니다. 한국어는 감정 표현의 폭이 넓고 리듬과 발음이 독특하며 음악적 울림이 강합니다. 외국인들이 가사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해도 감정이 전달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특히 말끝의 여운, 억양, 소리의 흐름 등이 음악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곡의 분위기를 더욱 돋보이게 만듭니다. 따라서 다른 나라가 K-팝을 따라하려면 한국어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이지만 그렇게 되면 이미 원본인 K-팝과 비교될 수밖에 없으며 정체성도 흔들리게 됩니다. 이 언어적 차별성은 쉽게 모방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한국 사회 전체가 K-팝을 떠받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초고속 인터넷, 높은 활용도, 영상 제작 능력, 교육열, 빠른 디지털 적응력 등 한국 사회의 모든 기반이 K-팝과 맞물려 움직입니다. 팬들이 하루 만에 고퀄리티 직캠을 찍어 올리고 수천 개의 리뷰 콘텐츠가 만들어지고 순간적인 유행이 실시간으로 확산되는 환경은 한국에서만 가능한 생태계입니다. 이렇게 국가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문화 엔진처럼 작동하기 때문에 K-팝은 세계가 따라 만들기 어려운 독보적 구조를 형성합니다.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조직적 시스템 자체가 다릅니다. 한국의 기획사는 연습생 교육, 음악 제작, 안무, 마케팅, 브랜딩, 글로벌 전략까지 전 과정을 총괄합니다.
이는 거의 제조업에 가까운 정교한 시스템입니다. 반면 다른 나라의 음악 산업은 분절적 구조를 가지고 있어 동일한 통합형 시스템을 만들기 어렵습니다. 이런 통합 구조가 K-팝의 완성도와 안정적 공급을 가능하게 합니다. K-팝은 한국 문화 전반과 연동되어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 영화, 패션, 뷰티, 예능, 음식 문화가 모두 K-팝과 연결되어 시너지를 냅니다. 외국인이 K- 드라마를 보면 한국어에 익숙해지고 한국 음식을 찾아보고 자연스럽게 K-팝을 접하게 됩니다. 이러한 문화 생태계의 연결성은 서구 음악 산업에서는 보기 어렵습니다. K-팝은 한국 문화 전체가 만든 거대한 브랜드의 중심축입니다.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이유는 한국의 감정과 서사가 K-팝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짧은 시간의 전쟁, 가난, 성장, 경쟁, 희망, 좌절을 모두 경험한 나라입니다. 이 복합적 감정이 한국 음악의 정서를 깊고 강하게 만듭니다. K-팝은 화려하지만 동시에 절절하고 밝지만 동시에 애틋하며 희망적이지만 때로는 아프게 다가옵니다. 이 감정의 깊이는 단순한 기술로 모방할 수 없습니다. 이는 한국 사회의 역사, 문화, 정서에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K-팝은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니라 한국이라는 나라 전체가 만든 복합 문화 기술입니다. 따라서 어떤 국가도 일부 요소만 따라한다고 해서 같은 결과를 낼 수 없습니다. 시스템도 문화도 팬덤도 언어도 감정도 모두 다릅니다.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K-팝은 세계가 따라할 수 없는 독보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K-팝은 유행이 아닙니다. 모방할 수 없는 독립적인 문명이며 앞으로 더 거대한 문화적 흐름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지금 세계가 아무리 K-팝을 따라하려 해도 원본이 가진 이 복합적 구조를 넘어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K-팝은 앞으로도 한국만이 가진 세계가 따라오지 못하는 유일한 문화기술로 남게 될 것입니다. K-팝이 독주하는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이 독주가 정점이 아니라 출발점에 가깝다는 점입니다. 지금 세계 곳곳에서 한국 아이돌의 음악이 울려 퍼지고 전 세계 팬들이 한국어를 따라 부르며 한국 아티스트의 투어가 매진으로 이어지는 현상은 그저 유행이나 한순간의 열풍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전조이기 때문입니다. 세계 음악 산업은 지금 한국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흐름은 앞으로 더 커질 거대한 파도의 시작에 불과합니다. K-팝이 독주하는 시대 이제 시작입니다. 미국 빌보드 차트는 더 이상 영어로만 채워지지 않습니다. 한국어 가사가 자연스럽게 상위권에 자리 잡고 K-팝 그룹들은 세계적인 팝스타들과 동급 혹은 그 이상으로 소비됩니다.
유럽에서도 남미에서도 중동에서도 동남아에서도 K-팝 콘서트는 사실상 입장권 전쟁입니다. 어떤 도시는 티켓팅 시작 1분 만에 전석 매진되며 도시 전체가 들썩입니다. 이 모든 장면은 K-팝이 글로벌 음악의 중심축으로 변했다는 증거입니다. 왜냐하면 K-팝은 단순한 음악 산업이 아니라 문화 복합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K-팝은 노래만 잘해서 성공한 것이 아닙니다. 퍼포먼스, 세계관, 영상미, 스타일링, 팬덤 구조, 글로벌 전략, 그리고 한국 특유의 감정 표현 방식까지 모든 요소가 결합된 형태입니다. 이러한 복합 구조는 다른 국가에서 쉽게 재현할 수 없습니다. 미국과 유럽이 K-팝의 틀을 흉내내지만 시스템부터 역사, 문화까지 모든 것이 다르기 때문에 동일한 결과를 얻지 못합니다. 즉, K-팝이 독주하는 것은 실력이 좋아서가 아니라 구조 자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K-팝은 제조되는 음악이 아니라 조직적으로 빚어지는 문화입니다. 연습생 시스템은 그 어떤 국가에도 존재하지 않는 초정밀 예술 훈련 플랫폼입니다. 5년, 7년, 길게는 10년 가까이 훈련을 거쳐 데뷔합니다. 그래서 K-팝 무대는 실수가 거의 없습니다. 라이브 중에도 흔들리지 않으며 퍼포먼스의 완성도가 압도적입니다. 세계가 따라하고 싶어도 시간이 부족하고 문화가 다르고 시스템이 다르므로 재현이 불가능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K-팝의 독주가 시작됩니다. 한국의 영상 제작 기술도 K-팝 독주의 중요한 요인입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영상 콘텐츠 제작 속도와 완성도가 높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 유튜브 콘텐츠, 뮤직비디오, 예능, 드라마까지 퀄리티가 고르게 높습니다. K-팝 뮤직비디오는 이미 영화 수준을 넘어서 세계관을 시각화하는 예술 작품입니다. 미국과 유럽에서는 뮤직비디오를 부가 요소로 다루지만 한국은 MV 자체를 하나의 이야기 구조로 만들며 곡의 감정선을 극대화합니다. 이 차이는 세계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K-팝이 독보적인 이유는 바로 이러한 정교함이 세계를 사로잡기 때문입니다. 또한 K-팝은 세계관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 아이돌 그룹들은 단순히 음악을 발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세계를 팬들에게 제시합니다. 엑소의 초능력 설정, BTS의 청춘 성장자기, 정체성 서사, 에스파의 가상세계와 현실 세계의 결합, 뉴진스의 감성적 미니멀리즘 세계까지 각 그룹은 고유한 세계관을 기반으로 콘텐츠를 확장합니다. 팬들은 이 세계관을 해석하고 영상과 가사를 분석하며 스스로 의미를 찾아냅니다. 이것이 K-팝 팬덤의 강력한 몰입을 만들어냅니다. 세계 어디에도 없는 참여형 서사 소비 문화이기 때문에 K-팝은 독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팬덤입니다. K-팝의 팬덤은 단순히 음악을 듣는 소비자가 아니라 생산에 참여하는 공동체입니다. 팬들은 스스로 영상을 편집하고 번역하고 기부 프로젝트를 조직하고 홍보팀 역할까지 수행합니다. 이러한 팬덤 구조는 세계 음악 산업에서는 전례가 없는 형태입니다. 세계는 팬덤을 소비자로 보지만 한국은 팬덤을 문화 창작의 한 축으로 봅니다. 그 결과 K-팝은 세계 각국에서 자발적으로 확산되며 폭발적인 성장력을 갖습니다. 이것은 어느 국가도 모방할 수 없는 힘입니다. 한국어 역시 K-팝 독주의 중요한 요인입니다. 한국어는 감정 표현력이 매우 뛰어나고 리듬감이 독특하며 음악적 흐름을 자연스럽게 따라갑니다. 외국인들이 가사를 이해하지 못해도 한국어 특유의 소리와 감정이 전달됩니다. 특히 말끝의 여운, 발음의 미묘한 울림은 영어권 음악에서 느끼기 어려운 감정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세계는 한국어를 배우지 않아도 한국어의 감정을 느끼며 음악을 즐깁니다. 언어 자체가 하나의 브랜드가 된 것이죠. 이것은 K-팝만의 고유한 무기입니다. K-팝의 독주는 한국 사회 전체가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른 인터넷 환경, 가장 높은 디지털 콘텐츠 소비 속도, 가장 높은 영상 제작 역량, 가장 강한 교육열, 가장 빠른 트렌드 반응 속도를 가진 나라입니다. 한국은 작은 나라지만 그 안의 기술과 문화의 속도는 세계 최고입니다. 이 모든 것이 K-팝 시스템을 강화하고 있으며 앞으로 더 강해질 것입니다. 또한 K-드라마와 K-영화, 한국 패션, 한국 뷰티, 한국 예능까지 모든 문화 요소가 K-팝과 연결되어 시너지를 냅니다. 한국 콘텐츠 전체가 하나의 생태계처럼 움직이며 서로를 밀어올립니다. 그래서 K-팝이 상승하면 드라마도 떠오르고, 드라마가 뜨면 한국어 공부 열풍이 생기고, 한국어가 뜨면 다시 K-팝이 성장합니다. 이 순환 구조를 어느 나라도 만들 수 없습니다. 문화가 서로 연결되어야 가능한 구조입니다. 바로 이 점에서 K-팝의 독주는 끝이 없습니다. 결국 K-팝의 독주가 가능한 이유는 단순히 음악이 좋아서가 아니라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K-팝을 가능하게 만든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스템도 문화도 소비 방식도 팬덤도 언어도 감정도 모두 결합되어 만들어진 거대한 문화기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K-팝을 대체할 수 있는 국가, 대체할 수 있는 장르는 아직 없습니다. 세계는 따라할 수는 있어도 넘어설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흐름을 종합해보면 하나의 결론에 도달합니다.
K-팝이 독주하는 시대는 이미 시작되었고 지금은 그저 서막일 뿐입니다. 앞으로 K-팝은 음악을 넘어 패션, 게임, AI, 메타버스, 디지털 문화 전반으로 확장될 것입니다. K-팝은 단순한 산업이 아니라 새로운 문명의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세계는 지금 막 K-팝의 진짜 힘을 보기 시작했을 뿐입니다. 독주는 이미 시작되었고 한국의 문화 시대는 이제 막 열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계는 자신들이 무엇에 빠졌는지도 모른 채 한국어를 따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K-팝은 더 커질 것이고 한국은 앞으로 수십 년간 문화 역사의 중심에서 세계를 흔들 것입니다. 세계는 이미 한국에 중독되었고 그들은 아직 그 사실조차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한국은 지금 세계를 움직이고 있으며 앞으로는 더 깊이 움직일 것이라는 사실을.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기대하세요.